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5783년 오순절 새벽이 밝았습니다. 오늘 아버지께서 행하실 그 일들이 하늘문을 열고 일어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주께서 계획하신 그대로 지난 50일 하나님 은혜 가운데 달려온 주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말씀 충만의 복으로 축복해 주시고 성령 충만의 복으로 축복해 주시고 각 사람에 맞는 그 맞춤 은혜로 충만히 채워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과 은혜 가지고 또 주님 원하시는 방향으로 날아오를 수 있는, 향할 수 있는 영적 독수리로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디자인하신 그 복된 하루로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오순절 5783년 오순절 날이기도 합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린 때에 맞는 삶, 오늘 하루도 잘 살아드릴 수 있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 열왕기하 16장 1절 말씀부터 보는데, 열왕기하 16장 1절에 베가왕, 북이스라엘의 베가왕 제17년에 남유다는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됐는데, 이 아하스 왕이 좀 문제 있는 왕입니다. 그가 나이 20세 때 왕이 되었고 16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였다. 대체적으로 남유다 왕들은 다윗의 길로 걸어가고 북이스라엘 왕들은 여로보암의 길로 걸어갔다. 이것이 전반적인 평가였어요. 그죠? 근데 이 아하스는 콕 집어서 그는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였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다는 것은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 그게 정직한 모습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말씀에서 규정한 대로, 말씀에 하라는 대로, 또 말씀에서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않는 대로 그렇게 하는 것이 여호와 앞에 정직히. 대체적으로 남유다 왕들은 그런 평가를 받았는데 유독 이 웃시야의 손자 되는 아하스는, 이 사람 누구냐면은 나중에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입니다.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인데도 자기 할아버지도 좋은 왕이었고 대체적으로, 그죠? 끝이 좀 안 좋았지만 또 그 아들은 바르게 길을 가는데 이 아하스는 좀 엉뚱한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길을 간 사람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표로 보면 이렇습니다. 저쪽에 베가왕 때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는데 또 이 왕이 16년 동안이나 하면서 많이 어지럽혀요. 성전 기구를 부수고 심지어 성전 문까지도 닫아버리고 하는 그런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이 아하스 왕입니다. 자, 3절. 이스라엘의 여러 왕이 길로 행하여 다윗의 조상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남유다 선배 할아버지나 그 조상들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 왕의 길로 갔다는 것은 우상숭배 길로 갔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쫓아내신 이방 사람이 가증한 일을 따라서 몰렉 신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자기 아이까지 바쳐가면서 제사 지내듯이 이 사람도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하는 것도 남유다 땅, 하나님을 섬기노라 하는 그 남유다 왕국에서 일어난 일이 가증한 일, 자기 자식을 자기 신에게 바치는, 이거는 이방신들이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산당들과 작은 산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안에서는 성전이 분명히 있는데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라 산당 제사를 드리고 또 나무 밑에서도 제사 드리고 이방인들이 하듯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뭐 옛날 나무 큰 나무 밑에 뭐 이상한 거 줄 걸어놓고 거기서 절하고 하는 거 있었잖아요. 그죠? 그게 일종의 어떤 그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이방신을 숭배하는 모습들이 흔적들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산, 모든 나무, 뭐 산당 이런 데서 제사하는 그런 일들을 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자, 이때 아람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르말의 아들, 즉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연합해가지고 어제도 살펴보았지만 이제 남유다를 공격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그들이 베가가 예루살렘에 와서 싸우려 했지만 아하스 왕이 있는 예루살렘 성을 에워쌌지만 능히 이기지 못했다. 그래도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 있는 곳이니까 우리 이사야서 7장에 보면은 이사야 선지자가 저들이 너희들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예언한 대로 그래도 남유다 왕국을 지켜줘요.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잘못했을 때 즉시적으로 하나님 막 채찍도 때리지만 어떨 때는 그래도 긍휼을 베풀어 주신 두 가지 하나님의 속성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죠? 어떨 때는 즉시적으로 심판하기도 하고 징계도 하지만 어떨 때는 오랫동안 참고 또 그래도 도와주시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 예언대로 그들은 능히 이기지 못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하나님이 도우시는 손길을 조금이라도 알았다면 하나님께 구해. 이사야 선지자가 그렇게 너 여호와께 구하라. 그럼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니까 이 아하스 친구가 금방에 나는 하나님께 구하지 않겠다. 뭐 이렇게 좀 건방을 떨어요. 그리고 그는 사람을 찾아서 앗수르 왕의 도움을 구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자, 6절. 당시에 아람 왕 르신이 엘릿을 회복하여서, 엘릿은 유다가 회복했던 땅이죠. 에돔 땅이었는데 회복해서 아람에게 돌렸다는데 학자들은 이 아담이 좀 잘못 이렇게 번역하면서 옮기면서 잘못 적은 것이 아니라 에돔에게 돌려줬다 이렇게 하는 것이 맞을 거다. 저도 그 해석이 맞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람 사람들이 저기는 지중해 연안이거든요. 엘릿이라고 하는 것은 그까지 내려와서 자기들이 점령한 일은 없죠. 그죠? 그들이 그 인근에 있는 에돔 사람과 연합해서 에돔 나라에게 돌려줬다. 그 유다 사람을 그 엘릿에서 쫓아내고 아람 사람이 엘릿에 이르러, 즉 에돔 사람들이 거기에 이르러 거주하여 오늘까지 에돔들이 가는 그런 것으로 좀 땅을 빼앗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큰 전쟁에서는 이기게 해주셨지만 작은 국지전에서는 지게 해가지고 뭔가 하나님 또 깨닫게 하는 또 그런 하나님이 어떤 일하심도 보게 되죠. 자, 10절. 그러니까 아하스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이나 사람, 눈에 보이는 것이 사람이니까 아까 말한 대로 앗수르 왕에게 사자를 보내어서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저 아하스가 저 말을 누구에게 가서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나의 왕 하나님이시여, 저는 왕의 종입니다. 왕의 아들입니다. 이 예루살렘과 이 남유다를 다윗을 생각해서라도 건져 주십시오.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정상이잖아요. 그죠? 근데 하늘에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앗수르 왕, 이 앗수르 왕이 누구죠? 지금 이 앗수르가 이제 곧 우리가 살펴 북이스라엘을 삼키는 그 나라예요. 그럼 여러분, 북이스라엘을 호세아 왕 때 그들이 삼켜서 완전히 점령해버리거든요. 제가 어제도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근데 그 나라에게 부탁한다는 것은 저들이 북이스라엘만 먹고 말겠어요? 남유다까지도 먹고 싶은 마음이 있겠죠. 그죠? 그게 방향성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면, 엉뚱한 길로 가면 하늘의 지혜가 없는 거예요. 자기들 나라를 넘보는 앗수르 왕에게 도움을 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왕의 신복입니다. 나는 왕의 아들입니다. 살려주십시오. 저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려고 하니까 올라와서 나를 구해달라고 그 강대국의 손을 빌리는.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엉금을 여다가 앗수르 왕, 이 뭐 계속 나오는 방법이었어요. 그죠? 그들이 힘이 없으니까 자기들이 있는 성전이나 또 왕궁에 있는 엉금이나 뭐 이런 걸 다 거두어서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내고 뇌물로 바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고, 즉 아람을 쳐서 점령하고 그 백성들을 사로잡아서 옮기고 그 아람 왕 르신을 죽이면서 이 남유다 아하스 왕의 도움을 요청을 받아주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앗수르 왕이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아하스 왕이 문제는 뭐냐면 이 앗수르 왕이 다메섹에 와 있는 모습을 보고 거기 갔다가 거기서 이방신을 섬기는 어떤 기구나 제단의 모습을 보고 그걸 그대로 모양을 떠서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제사장에게 보내서 이것 좀 만들으라고 하는, 그래서 쉽게 말해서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말씀이 있어요. 먼저 하나 말씀 하나 살펴볼게요. 역대상 28장 19절 한번 보십시오. 솔로몬이 성전 지을 때 솔로몬 성전의 모든 기구들을 솔로몬 마음대로 지은 것이 아니라 아버지 다윗 시대 때 하나님이 손으로 다윗에게 그 설계 도면을 주었고 그대로 만든 것이다. 마치 모세가 성막 만들 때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했듯이, 그죠? 그럼 일체 성전의 기구에 대해서 손대면 안 돼요. 그걸 변개시키거나 치우거나 하면 안 되거든요. 이 아하스가 그 악한 일을 지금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먼저 역대상 28장 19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었다. 그러니까 솔로몬 성전 지은 것이 솔로몬 마음대로 지은 것이 아니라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이 손으로 그려준 그 설계 도면대로, 아버지가 준 도면대로 솔로몬은 성전을 건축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다윗의 후손으로 앉아있는 이 아하스 왕이 저 다메섹에 가가지고 거기 있는 이상한 이방신들 섬기는 제단의 모양을 보고 그것을 그림을 그려가지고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내서 이대로 만들라고 지시했다는 거예요. 그게 10절입니다. 다시 말씀 돌아갑니다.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 있으니까 만나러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성전에 분명히 놋제단이 있어요. 그죠? 그게 하나님이 설계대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럼 그 손대면 안 되거든요. 근데 아하스 왕이 그 제단 모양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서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냈대요. 여기서 이제 두 가지를 우리가 살펴봐야 되거든요.
우리아에게 그것을 명령하면서 보낸 이 아하스 왕도 잘못됐고, 또 하나님을 섬기노라는 제사장 우리아도 그거 보내준다고 또 왕에게 아첨하고 아부하기 위해서 왕이 오기 전에 급히 그 제단을 다시 만들어서 그걸 왕에게 갖다 주는 이 우리아 제사장도 잘못된 거예요. 적어도 하나님의 사람이면은 이 아하스에게 왕이시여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우리 조상 다윗이 하나님이 손으로 그림받은 설계도로 그린 것이니까 우리가 절대로 손대면 안 됩니다라고 말해야 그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잖아요. 누구를 눈치를 봤더니 권력자 눈치를 봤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목회자들도 그럴 수 있겠죠. 권력자의 눈치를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말을 하거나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행위를 할 수 있겠죠. 그죠? 누가 좋아하니까? 최고 권력자가 좋아하니까. 그게 박수치고 아부하는 행동을 할 수 있겠죠. 오늘 우리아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자, 11절 봅시다. 아하스 왕이 다메섹이 돌아오기 전에 설계도를 그쪽에 있는 모양을 보내주니까 제사장 우리아가 이러면 안 됩니다 하고 왕을 말려야 될 사람이 오히려 만들라 하니까 왕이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아가 그 제단을 만들었대요. 하나님은 이 아하스의 잘못도 책망하시지만 이 우리아 제사장도 잘못도 하나님 분명히 책망하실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서 직고할 날이 그날이 있거든요. 그죠? 마지막 재판장이신 예수님, 그분이 있으면 우리는 기억하고 진짜 하나님이 싫어하실 일, 하나님이 진노하실 일을 하면 안 되거든요. 하나님이 만들으라고 만들어준 그 모형을 저 이방 신산의 모형을 따서 아무리 자기들이 크게 잘 만들어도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 그거 알고 있잖아요. 법궤 이동할 때 다윗이 자기 인간의 생각으로 막 3만 군사를 동원하고 막 수리에 싣고 그러다가 사고 났잖아요. 그죠? 사람 죽었잖아요. 왜? 법궤는 어깨에 메고 운반해야 되는데 자기 딴에는 잘한다고 한 거예요. 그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죠. 12절에 왕이 다메섹에 돌아와 제단을 보고 제단 앞에 나가 그의 제사를 드린대. 분명히 번제단, 놋제단이 있는데 그 놋제단에서 안 지내고 자기가 만든 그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더라는 거예요. 제사를 드리더라는 거예요. 지금 이 제사 드리는 게 누구한테 한다고 할까요? 하나님 앞에 한다고 그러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 제사를 받을까요? 안 받죠. 안 받죠. 안 받죠. 13절 자기 번제물과 소제물을 불사르고 전제물을 붓고 그 위에 수원제는 감사제사 같은 거거든요. 짐승을 피를 제단에 뿌리고 여호와의 앞 곧 성전 앞에 있던 놋제단을, 원래 있던 하나님이 설계대로 만든 그 놋제단을 새 제단과 여호와의 사이에서 옮겨다가 그걸 북쪽 쪽으로 치웠다는 거예요.
원래 위치해야 될 그곳에 놋제단이 있었거든요. 우리 다음 한번 그림 볼게요. 다음 그림 우리 솔로몬 성전 지었을 때 여러분 저기 그림 생각납니까? 맨 왼쪽 밑에 제가 놋제단 해놓은 거 있죠. 저기가 번제단이 있던 자리거든. 놋제단이 있던 자리거든요. 저걸 치워버렸다는 거예요. 저걸 치워버리고 뭐 했다고요? 자기가 만든 이방신들을 섬기던 제단의 모습. 아마 아하스는 자기가 보기에 그게 더 좋았나 봐요. 더 아름다웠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더 좋은 것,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라고 명령하신 대로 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저 놋제단을 치워버렸다는 거, 쉽게 말해서. 북쪽으로 치워버리고 저 자리, 놋제단 자리에 자기가 이방신들이 섬기는 제단을 갖다 놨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불순종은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대로 해야 되고 하나님이 해놓으신 것을 만지면 안 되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법이에요. 그죠? 근데 아하스는 겁도 없이 그렇게 해버렸다는 거예요. 아하스가 제사장 우리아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침 번제물과 저녁 소제물과 왕의 번제물 소제물과 여러 가지를 다 큰 제단 위에서 불사르라. 자기가 만든 이에서 잘 살아라. 원래 있던 놋제단 치워버렸어요. 그죠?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제물의 피를 다 그 위에 뿌리라. 오직 놋제단은 내가 주께 여쭐 일에만 따로 쓰겠다. 적당한 핑계를 대고 치워버린 거예요. 적당한 핑계를 대고 치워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이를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상들이 자기들 제사 지낼 때 그 모형을 다메섹에서 그대로 가져와서 하나님이 성전에 이것을 배치한 일이, 이것이 아하스 왕의 죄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의 모든 명령대로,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 우리아도 이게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왕이시 이러면 안 된다고 말해야 진짜 제사장이죠. 그죠? 완전히 권력이 시중드는 권력의 눈치를 보는 우리아의 모습이에요. 자, 그 다음에 17절에 여러분 이 그림을 보면 두 개 양쪽의 그림도 제가 솔로몬 성전 때 보여주었던, 여러분이 보실 때 오른쪽 그림은 바로 물대야, 물두멍, 받침 있는 물대야죠. 그죠? 왼쪽 그림은 소 12마리가 받쳐있는 놋바다잖아요. 저것도 자기들의 막 그 구조물을 떼내가지고 자기들 마음대로 고쳤다는 거예요. 조금 전에 이야기했지만 역대상 28장 19절에는 모든 식양은 하나님이 설계대로 다시 준 대로 솔로몬이 만들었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럼 저 모양을 유지해야 맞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17절 봅시다. 아하스 왕이 물둥의 받침을 옆판을 떼내고 그 이 수레를 달고 운반하게끔 된 걸 자기들이 떼내봤다는 거예요. 물두멍이 그 자리에서 또 옮겼대요. 물두멍 10개를 양쪽에 5개에서 10개를 배치하는 게 앞에 우리가 보았던 그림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놋바다도 왼쪽에 그립니다. 놋바다도 놋소 위에서 그 소 12마리가 받치는데 거기서 떼내서 돌판 위에다가 그것을 두었다는 것은 제가 가로 열고 이것은 하나님이 설계도에서 이탈하고 변개시킨 것이다. 그죠? 왜 저렇게 만드는지는 아하스가 했는지는 설명은 없지만 하나님이 하라고 준 설계도를 자기들 마음대로 변개시켰다는 거예요. 때와 법을 변개시키는 것은 누가 하는 것이다? 즉 그리스도의 영이 하는 거라고 그래서 그죠? 하나님 주신 절기도 하나님 주신 성경적 절기를 지켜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 말씀도 우리가 첨가하거나 빼면 안 되는 것이고 모든 것은 하나님 주신 그대로 해야 되는데 이 아하스 왕의 죄는 자기 마음대로 놋제단도 만들고 큰 제단이라고 만들고 거기서 제사 지내고 물두멍도 바꾸고 놋바다도 바꿔서 변개시켰다는 거예요. 18절입니다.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이거는 뭐냐면은 왕이 출입하는 통로가 낭실이라고, 이렇게 성전에 들어가는 낭실과 또 밖에서 왕이 출입하는 낭실이 있었는데 앗수르 왕이 아마 그쪽을 방문한다는 이야기가 있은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앗수르 왕의 사신들이 온다는 이야기가 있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앗수르 왕을 두려워했다는 것은 앗수르 왕에게 왕이 전용으로 여호와의 성전에 출입하는 통로를 없애버려서 자기는 그런 것을 가지지 않고 누구 말을 잘 듣는 여호와 하나님보다 앗수르 왕을 더 존중하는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서 이 말이거든요. 여호와의 성전에서 그것도 낭실도 옮겨버렸대. 이 낭실조차도 누구의 설계대로? 하나님 주신 설계대로 하나님이 주신 그 방법대로 했겠죠. 그죠? 그것도 임의로 변개시켜. 누구 생각하면서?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여 사람을 두려워해. 아까도 그랬잖아요. 나는 왕의 신복이고 왕의 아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해야 할 말을 이방인 왕에게 하고 있고, 하나님이 두렵기보다 진짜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이런 일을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사람을 두려워해서 성전을 뜯어고치고 성전을 뜯어고치고. 여러분 말씀 하나 좀 볼까요? 역대하 28장 22절 한번 보십시오. 좀 시간이 조금 지났지만은 우리 새벽 시간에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자, 역대하 22절 아하스 왕이 얼마나 범죄했는지 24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24절, 28장 24절. 아하스가 하나님 전에 기구들을 모아서 하나님 전에 기구들을 부수기까지 해요. 성전의 기구들을 부수기까지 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기도 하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유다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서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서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케 하는 성전 문까지 닫아버리고 기구들을 부수어버리고 없애버리고 이런 악한 일을 한 사람이 아하스 왕이에요. 아하스 왕이에요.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19절. 아하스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유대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냐. 우리가 오늘 본 바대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들을 많이 한 왕으로 우리에게도 지금 전달되고 있는 이 사람이 아하스라는 것이죠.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성에 그 열조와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이 히스기야 왕입니다. 그 아들이 히스기야 왕. 그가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왕이 되었더라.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은 뭡니까? 분명히 다윗의 후손이고 남유다 왕인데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길을 걷지 않고 다윗의 길로 걸어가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성전의 기구를 뜯어고치고 제단도 새로 만들어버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보다는 이방인 왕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일을 많이 한 사람이 아하스 왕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는 무엇을 하든 말씀의 법대로 살아야 되거든요. 그죠? 말씀에서 뭐라고 답을 하고 있는가? 말씀에서 뭐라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가? 그대로 해야 되거든요. 그것을 우리가 임의로 고친다든지 거기다 우리가 보탠다든지 빼버리는 것은 우리 아하스처럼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일이라는 거죠. 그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하스 왕은 하나님이 설계되도록 만들어진 그 성전 기구라든지 그 여러 가지 어떤 시설들을 자기 마음대로 부수어버리고 심지어 성전 문까지 닫아버리는 악한 일을 하는 모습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의 모습을 살피기를 원합니다. 말씀에서 금하고 있는 것을 내가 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며 주님은 무엇을 우리가 고치기를 원하시는지 우리를 잘 살피는 오늘 하루 되게 하시고, 특별히 오늘이 바로 오순절 그날입니다. 말씀으로 교훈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주의 자녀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때마다 일마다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 충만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그은혜가 오늘도 새벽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성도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하스 왕의 모습 속에서 우리를 또 살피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금하신 일을 우리가 혹이라도 행하고 있다면 즉시 말씀으로 돌아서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시고 오직 말씀과 성령으로 인도받는 주의 자녀들로 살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요, 아버지요, 주여, 아버지, 아버지요.